Trick or treat. 맞나?
아, 정말 진짜.
Trick or treat.
아니,
Give me chocolate.
누구예요 도대체?
내 뒤에 가가.
내 뒤에 가요. Are you ready? 가가가가가. 자유로의 여신상.
자유의 임신상.
자유로의 여신상.
여긴 뭐야 근데?
임신상.
소년명수 in 뉴욕.
니네는 다 외국 거지만 나는 대한민국 대표로 하는 거야, 이게 할로윈.
무슨 소리야, 형은 외계인 대표지.
누구야 그러니까.
누구냐고요?
난류 in 뉴욕. 아니 이거를 오.
오, 저 사람 봐. 오, Hello.
축제 지금 Hi hi.
오, 대박이다. 야.
이 축제를 한번 세계인들과 함께 한번 즐겨봅시다.
축제 즐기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뉴욕까지 와서 이러고 다닐 줄 몰랐다 정말.
Hi hi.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나는 여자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안 되겠다.
Happy 할로윈.
오. Happy Halloween. 아니 잠깐만, 이거 말이 다르잖아.
아니 다 같이 즐기는 거라며.
원래는 아니 여기 나가면 다 이렇게 한다며. 근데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네. 좀 가봅시다. 저기 저 타임스퀘어 한번 가보자고요.
아, 여기 오늘은 차를 다 통제를 하고 할로윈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 많아요.
오!
요즘 곳곳에 많아요.
오!
스파이더맨!
오!
그냥 오시구나.
애기들 좋아해.
아, 우리가 좀 이곳에서도 많은
예, 예.
구름인파를 몰고.
분들에게 Happy Halloween!
해피할로윈, 예.
Happy Halloween!
해피할로윈.
Hello.
예!
Thank you.
Thank you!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hank you! Thank you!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오! 오, hi! Happy Halloween! 오, 스파이더맨!
와, Happy 할로윈.
Happy Halloween!
스파이더맨.
해피할로윈.
안 좋아하는 거야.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어머!
오! Happy Halloween!
아!
아유, 이쁘다.
Take picture, take picture.
Take picture?
I'm sorry, I'm sorry, I'm sorry.
오, 마이클 잭슨.
오!
예.
아! 터졌, 여기 터졌다.
형, 여기.
오! 저기는 지금.
아니, 그리고 누가 할로윈은 전부 다 즐기는 축제라 그랬어요.
아니, 있긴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그냥 평범하게 다니시지.
이게 할로윈인지 할로윈인지 해봤는데 우리하고는 안 맞고 우리는 우리 축제를 해야 돼. 우리 이런 거를 이런 우리
아니, 좀 그런데.
박명수 씨, 미국에 6일 있으면서 다 해봤습니다, 진짜.
이런 거 해야지. 이게 뭐야, 이게.
다 해봤다, 진짜.
예, 진짜 단 하나 못 해본 게 자유시간입니다. 근데
예?
자유시간 2시간 주신다고요? 분장 지우는 데만 1시간이에요. 분장 지우는 데만. 분장 지우는 데만 1시간인데 무슨 자유시간을 2시간을 주겠대요.
밥 안 먹어, 밥.
아, 참.
야, 한정수전 다 갖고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예. 박명수 아저씨야. 몰라? 무서워? 아, 그 사람 진짜 많다, 저기. 사람 진짜 많아. 아우, 창피해. 아, 왔어. 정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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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준하. 정준하 왔어, 야. 안녕하세요. 예.
아, 왜 그러고 다녀?
아, 창피해서. 아.
나 미치겠어, 진짜, 나도 지금.
준하야, 그냥 같이 다니자, 창피한데. 같이 다니자, 그냥.
나도 지금 됐다니까, 지금.
같이 다니자고, 같이.
어우, 저기 뭐, 가만있어 봐. 여기 무슨 레드카펫 있나 봐. 충무로 국제영화제. 아버지, 둘이 한번 레드카펫 같이 밟자. 아니. 아, 왜 먹어? 충무로 국제영화제는 좋아하지. 이게 사실 지금 초대권이 없어서 이게 괜찮을래나?
어. 초대권이 없어, 이거. 초대권이 없어서. 막은 것 같은데. 올라가도 될까?
괜찮아?
에이, 몰라, 씨. 어. <laughs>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
정준하 씨 그리고 박명수 씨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메이크업 하시느라 고생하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 포토라인에 서주시고요.
아, 이거.
많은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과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사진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돌아봐 주시고요. 저희 서울 북구복지관에도 무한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포즈 한번.
아이고. 가, 일로 가, 가야 돼, 가야 돼. 예, 예.
돌아가시는 뒷모습을 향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평생 소원이었는데 저런 데 서보는 거.
야, 진짜 웃기는 거 뭔지 알아? 야, 이상한 애들 두 명 왔다, 이상한 애들. 아, 박명수 정준하다. 야, 통과시켜, 통과시켜. 통과시켜.